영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더욱 신뢰하면서 주님과 기쁨으로 동행하길 원합니다. 나는 주님께 속한 자입니다. 주님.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통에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통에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우리 이 땅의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우리 찬양 다시 한번 고백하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통에 주가 이뤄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갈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의 길 오직 그가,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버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면서 어, 주님의 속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주님이 주신 기쁨과 위로와 평강이 넘쳐나며 이 사랑과 위로와 평강이 살아계신 그 영생이 하나님 아버지 내 주위 사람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우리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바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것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하나님 또 훈련을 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버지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영생의 샘물이 솟아나며 흘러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 이 시간에 간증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주 모임의 안현진 자매님께서 간증해 주실 때 큰 힘과 어, 도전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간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티씨 훈련에서 너무 많은, 원 훈련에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비티씨 투를 시작하였는데, 주님의 이끄심을 통해 훈련을 무사히 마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훈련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경험하게 되었고, 여러 가지로 피곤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교회 봉사와 여러 가지 일들로 심적으로 많이 지쳐 있었기에 훈련을 무사히 마치지 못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저를 지지해 주시는 최재덕 순장님 부부의 배려에 힘들 때마다 다시 시작하는 힘을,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맨투맨을 마음속에 품고 있는 두 명의 자매들이 있지만 저와 자매들의 시간이 맞지 않아서 맨투맨을 할 수 있는 시간 맞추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또한 BBB 훈련을 별로 지지하지 않는 교회 분위기 때문에 선뜻 말을 꺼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맨투맨을 계획하고 있던 자매들 중 한 명은 완전 초신자로 신앙이 성숙해가는 자매였고 다른 자매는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교회로 돌아온 자매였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오랫도록 교회에 다녔지만 교회에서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한동안 떠나 있다가 다시 교회로 돌아온 자매였습니다. 교회 봉사와 여러 가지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지만 아직 이전 교회에서 받은 마음의 상처가 온전히 치유된 것 같지 않아 보였고 최근 옮긴 직장에서 당한 어려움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자매의 마음이 많이 약해지고 함께하는 성경 읽기도 제대로 못, 하지 못하는 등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러나 나의 상황도 그렇게 충만하지 못한데 내가 맨투맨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내가 먼저 충만해야 나의 충만함의 기쁨이 흘러갈 텐데 내가 맨투맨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처럼 느꼈습니다. 하지만 자매를 만날 때마다 항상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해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하나님이 우리 자매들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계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은 시간 일정 조정이 많이 어려워서 아직 본격적인 맨투맨으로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서로의 일정이 많이 맞지 않아서 또 만나도록 하도 만나지 약속이 취소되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 깊은 실상을 살펴보면 사실 내가 맨투맨을 간절하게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없음을 회개하게 됩니다. 믿음의 첫걸음을 떼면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지 못하고 상황 탓, 자신 탓만 하는 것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자매들에게 나누어주기 위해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잠언 사 장 십팔 절 십팔 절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완만한, 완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라는 문장으로 간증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새벽녘에는 어두워도 점차 밝아져서 정오에 밝은 빛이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이 지금은 어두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정오의 태양처럼 빛나는 그날이 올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대문 세무서를 직장 사역지로 섬기고 있는 박보경 훈련생입니다. 부족한 죄인을 비티씨 투 훈련을 통해 주님께 가까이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맨투맨을 통해 순장님께서는 비비비의 목표인 재생산에 대해 말씀하셨지만 항상 귓등으로 들으며 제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순장님이 양육을 해보라고 제의하셨을 때 제가 준비가 안 되어서라는 핑계와 부담감으로 거절해 왔, 왔었습니다. 그런데 양육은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다라는 다른 훈련생의 말씀에 저도 그런 양육해보고 싶다라는 작은 소망이 생기고 있는 듯합니다.
저는 훈련 육 주가 지나가도록 기초 양육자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자녀나 남편을 양육 대상자로 하고 계시다는 분들이 있어 저도 딸을 기초 양육 대상자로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딸은 초등학교 때 교회에 다니다가 크면서 종교를 강요하지 말라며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에 대해 말할 때마다 사입이라며 저를 반대하고 강하게 거부했습니다. 시험 기간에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정도였고 평상시에는 하나님에 대해 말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훈련을 계기로 딸에게 숙제를 도와달라고 부탁했고 흘러가는 말로 알았어 라고 했습니다. 딸의 중간고사가 중간고사 시험이 끝나자 세 번 양육하자고 했고 시큰둥하길래 세 번 끝나면 쇼핑 갈래? 라며 밑밥을 던졌습니다. 딸은 친구들과의 여행을 앞두고 있어 쇼핑이라는 밑밥이 굉장히 동했나 봅니다. 첫 번째 양육에서 딸은 문제에 답을 하면서 답이 쉽게 나오는 게 아니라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거네 라며 진지하게 임하는 것이었습니다. 의외의 모습에 되레 제가 자꾸 눈치를 보며 괜찮아? 라고 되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딸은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그것을 약속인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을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평상시 같으면 거부했을 텐데 하나님에 대해 교제의 내용으로 차근차근 짚어가는데도 진지하게 답을 하는 것을 보며 놀라웠습니다. 성경 공부 시간 어떠냐고 물어보니 엄마랑 대화하니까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첫 시간에 저희는 자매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관계와 교제에 대해 나누며 엄마와 네가 모녀 관계이듯 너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질 수 없는 거야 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합니다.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관계를 맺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 번으로 잡아놓았던 양육은 책을 다 끝내는 것으로 늘어났습니다. 양육을 통해 딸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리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딸의 인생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딸과의 양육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훈련 과제를 위해 기꺼이 도와주신 자매님과 훈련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는 종강 모임 순장님들과 지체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훈련의 자리에 서게 하기 위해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원모임 훈련생 박정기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받은 올해의 말씀으로 오늘 떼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육 장 오에서 칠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어, 지난해 연말, 어, 오에이치 작성을 두고, 어, 한 해의 말씀에 대해서 기도하던 중 바로 이 말씀이 다가왔고, 이는 자연스레 본 훈련에 임하는 대표의 말씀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년 전에 비티씨 원 훈련은 왜 받아야 되는지도 잘 모른 채, 어, 분위기상 떠밀려서 받았다면, 네, 비티씨 훈련 이는, 어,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고자 다짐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마침 이 말씀에, 어, 힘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훈련쯤이야 라는 자신감이 충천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세상은 다원주의와 피씨주의로 이 땅에까지 물밀려오는 것을 보면서 이는 자연스럽게 다음 세대를 살아갈 내 자녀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 있게 하고 또 양육하여 기르는 것이야말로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마음에 새기고 또 자녀에게 부지런히 강론해야 마땅할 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훈련 시작 즈음에 저 또한, 어, 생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앞서 많은 형제 자매님들이, 어, 생일 선물을 대신해서 전도의 문을 열었던 귀한 간증처럼 저 또한 그대로 벤치마킹을 아들에게도 적용하여 아빠의 기초, 기초 순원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했고, 이는 수락과 동시에 수강료를 받지 않는 평생 순원이 되기로 약속했습니다. 매주 매주 새 생활의 시작을 통해 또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 다친 믿음의 생활을 점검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곱씹는 시간이 됨은 분명한 듯 합니다. 어, 매주차 부여했던 성경 읽기와 또 티씨의 감상문도 달고 또 암송의 미션도 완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강조했던 이 어린아이와도 같은 마음, 즉 순수함과 낮아짐의 현 주소가 왜 천국행을 쥐어주는지 깨닫게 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게 말씀의 힘이었고 은혜임이 분명합니다. 또한 핵심 순원 양육 시간 매번 많은 은혜와 감동의 잔치입니다. 현재 같이 비티씨 원 훈련을 중인 이 자매님은 맨투맨 시간을 전후로 해서 나누는 그 간증을 통해서 자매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함이 전보다 훨씬 더 크고 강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암송이 왜 필요한지, 또 말씀과 기도와 또 전도와 교제는 어, 왜 수레바퀴 삶에 있어서 꼭 어, 필요한 삶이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 궁극적으로 직장에서의 어, 전도와 사역함이 왜 필수적인지 이제야 확신이 든다고 전합니다. 정말이지 양육은 받는 자의 마음밭이 더 중요함을 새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관계전도 또한 바쁜 일 때문에 미뤄지다 어, 정한 날 마침 아침 설교에서 들려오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에 관한 꼭 확인이 필요한 사람에게 전할 수만 있을 것 같았었고, 또 어, 사영리를 통해서 그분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한 자매님은 마침 선교사에 대한 비전만 있었고 그 방법을 몰라서 헤매던 중에 만나게 되었다며 어, 매우 기뻐했고, 또 이는 어, 저희 아내를 통해서 또 지역 모임까지 참석을 권유하여 일터 선교의 삶을 배우기로 또 결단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 차원을 넘어선 함께할 동역자까지 연결해 주시는 분이 어, 하나님이셨습니다. 또 한 분의 형제님은 교회를 오래 다니셨는데도 영접이란 단어조차 생소한 듯 모르고 계셨습니다. 이에 사영리 끝마무리를 어, 배운 대로 실제 적용할 수 있었던 기회도 있었고, 또 지난 훈련 중 어, 새생활의 시작 이후로 또 일본으로 건너간 저희 조카와도 다시 랜선으로 연결되어서 맨투맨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그 성령님은 그 책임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일터에서의 사역은 언젠가는 되겠지 하며 기도만 하던 중 마침 지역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캠퍼스 선교의 비전과 사역을 준비하시던 한 젊은 선교사이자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고, 또 서로 비전을 나누던 중 마침 저희 직장 내 믿음 좋은 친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고, 또 연락처를 건네시며 저의 학교 선교에 대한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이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미리 준비하신 것 같아 두려움과 놀라움을 금치 못했었습니다. 이에 저와 저의 아내를 통해 오십여 개가 넘는 노원 지역의 고교간 연합과 또 BBB 간의 협력 사역을 통해 미래 주역들을 위한 복음 선교지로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열어주실 것을 기대하고 또 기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본 훈련은 더 인내할 것을 배웁니다. 겸손으로서의 성숙과 성장으로서의 과정이지 결코 높아지는 것은 아님을 알려주십니다. 세상 직업상 자칫 있을 자만과 교만이 넘치기 딱 좋은 걸 너무나 잘 아시는 듯 해서 모든 사람과 상황은 다 나와 다르고 또 내 뜻대로만 되는 것도 아닌 모든 일이 이해가 되는 차원의 것만 있는 것이 아니니 때를 기다릴 것을 절절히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어, 먼지만큼이나 작고 이 벌레만도 못한 저를 보며 가졌을 예수님의 마음이 절로 떠오릅니다. 한없는 사랑과 인내하심의 경배와 찬양이 절로 나옵니다. 또한 의무적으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는 것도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순종하는 마음, 그 마음을 다하여 함께 하실 것을 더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또 지도해 주실 것에 대해 감사드릴 따름입니다. 끝을 대신해서 홀로 싸우지 말 것과 또 내 힘만으로는 견디지 못할 것마저도 친절히 가르쳐 주시는 그 크신 사랑에 무한 찬양과 경배드리며 저의 모든 길을 지도하실 것을 인정하며 또 앞으로 갈 길에 대해 다음 말씀을 통해 들춰보면서 간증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삼 장 오에서 육 절 말씀이었습니다.